전승훈 기자의 K-헤리티지. 바람의 언덕, 선자령.
선자령은 강원도를 영동과 영서로 나누는 대관령 북부에 있는 바람의 언덕이다. 동해에서 불어와 백두대간 줄기를 넘는 초속 육 점 칠 미터 이상의 바람이 일 년 내내 계속된다. 백두대간 천사백 킬로미터의 중심부에 있는 선자령은 해발 천백오십칠 미터로 높지만 구 대관령 휴게소에서 완만한 경사로 올라가기 때문에 남녀노소 모두 산책하듯 쉽게 다녀올 수 있다. 선자령 정상에 서면 발왕산, 계방산, 오대산, 황병산이 파노라마로 펼쳐지고 동해바다까지 한눈에 볼 수 있다. 특히 눈 덮인 능선에 거대한 풍차 오십여 기가 돌고 있는 모습은 장엄하기 이를 데 없다. 바람의 언덕 선자령에도 봄은 오고 있다. 먼 곳의 골짜기에는 흰 눈이 아직 남아있는데 가까운 곳의 나무를 살펴보니 새순이 돋고 붉은색 꽃눈이 맺혀 있다. 칼바람과 봄바람이 오가는 시기다. 눈꽃과 꽃눈이 함께 피어난 선자령의 마법에 빠져보는 것은 어떨까?